결혼, 김지민, 하트 김준호 손잡고, 고운 웨딩드레스 자태, 스타이슈. 코미디언 김준호, 오십와 김지민, 사십일, 이 부부가 된 가운데 아름다운 웨딩드레스 자태가 공개됐다. 김준호와 김지민은 십삼 일 서울 강남구 삼성동 그랜드 인터컨티넨탈 파르나스 호텔에서 결혼식을 올렸다. 이날 김준호의 지인은 자신의 개인 계정에 차량에서 내리는 김지민, 김준호 부부의 모습을 공개했다. 김지민은 아름다운 웨딩드레스 자태로 시선을 사로잡는다. 화사한 미모가 눈에 띈다. 김준호는 김지민의 옆에서 설레는 모습으로 바라보다가 신부를 에스코트하고 있다. 이날 두 사람의 결혼식 사회는 이상민이 맡았으며 축가는 가수 거미, 변진섭이 불렀다. 이날 결혼식에는 선후배, 동료 코미디언과 방송인들이 총출동, 하객만 약 천이백 명 이상으로 추정된다. 김준호와 김지민은 코미디언 선후배로 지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열애를 인정했다. 두 사람은 삼 년 삼 개월간의 공개 연애 끝에 결실을 맺게 됐다.